첫 번째 이제 준비한 거는 연구 진행을 위한 마인드셋인데, 어, 일단 처음에 내가 이, 어, 보- 여기는 이제 석사를 하는 친구도 있고 박사를 하는 친구도 있을 텐데, 뭐, 뭐, 박사를 일단은 포커스를 잡아서 일단 얘기를 해볼게. 이, 내가 연구를, 박사를 진행을 하기 전에 되게 감명 깊게 본 그림이 있는데, 이 박사에 대해서 약간 illustrated guide가 된 게 있어. 그게 이제 생각나서 다시 한번 검색을 해서 가져와 봤거든. 이거를 이제 뭐 유명한 그림이라 많이 봤을 거야. 그래서 처음에는 이 전체 원이 인간이 지금까지 discover한 세상의 모든 지식이라고 봤을 때 우리가 초중고에 들어가서 이 정도의 지식을 배웠단 말이지. 기초, 기초, 초중, 고등 교육을 받았고, 그 다음에 우리가 학사를 하면서 특히 이제 보- 보통 기계공학을 하잖아, 우리가. 기계공학에서 학사를 하면서 지식의 요, 이 엣지를, 이 림을 늘려가면서 이제 좀 특정 분야에 좀 이런 것들 배웠지. 해서 뭐 사대 역학을 여기서 배우고, 그다음에 기계공학의 이제 특정 과목들을 여기서 배웠지. 근데 이제 석사까지 가게 되면 조금 더 이 분야에서 파고드는 거야. 우리는 이제 iAI니까 Industrial 에이아이에서 우리가 이 정도의 지식을 지금 배우고 있고 탐구하고 있고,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박사를 하고 하면서 이제 논문들을 읽잖아. 논문은 이제 이 세상의 지식을 발견한 거를 이제 우리가 리포트를 하는 거니까. 그러면 이 전체는 아니더라도 특정 분야에서 세상의 이 그 지식의 경계라고 하는 거에 지금 이제 다가가고 있는 거지. 논문들을 읽으면서. 여기에 지금 이제 딱 pinpoint를 했어. 근데 여기를 딱 보자면, 어, 우리는 이제 연구를 하면서 이 바운더리를 어떻게든 이렇게 바늘로 찔러가지고 바운더리를 좀 이렇게 늘리려고 하는 거야. 그게 지금 우리가 하려고 하는 거고. 그래서 우리가 피에이치디를 받으면 오, 오직 요만큼을 지금 하게 되는 거지. 그지? 전체 지식에 대해서 이만큼 딱, 어, 뭔가 두드러기 난 것 마냥 이렇게 조금 늘린 것 뿐이고, 그래서 이제 전체로 봤을 때는 전체 지식에 이만큼을 한 게 박사다 라고 하는 거야. 이거를 내가 되게 감명 깊게 봤던 이유는 세상에 모든 지식이 있는데 내가 지금 하고 있는 게 아무것도 아니구나. 그 아무것도 아니라고 이 글로벌하게 보면은 아무것도 아니라고 보일 수도 있고, 요 여기서 보면은 이 조금의 진전을 이뤄냈으니까 뭐 그 큰 발전이라고 볼 수도 있겠지. 그래서 요거를 좀 소개를 해주고 싶고 이제 요거를 토대로 뒤에 얘기를 좀 이어나가도록 해볼게. 지금 우리는 연구 진행에 있어서 마인드셋에 대해서 일단 얘기를 하고 있어.